안녕하세요. 주식투자 따라하기 주따입니다. 지난 시간에 3년 연속 실적이 증가하고 재무적으로 건전한 기업 26개 종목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종목 중 하나인 인터넷 인프라 기업 케이아이엔엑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케이아이엔엑스 홈페이지인데요. 우리는 최적의 네트워크 연결 환경으로 고객의 가치를 올립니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케이아이엔엑스는 2000년 6월 설립되어 인터넷 연동 서비스, 인터넷 데이터 센터 서비스, 컨텐츠 전송 네트워크 서비스 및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터넷 인프라 서비스 사업을 영위합니다. CDN 서비스 기업 피플커넥트, 클라우드 서비스사 에이투컴퍼니, 시스템 응용 소프트웨어 개발 및 공급사 와이즈웰을 연결 대상 종속회사로 보유합니다. 구성원의 70% 이상이 기술 및 개발, 컨설팅 전문가들로 구성됩니다. 주요 주주를 보시면 가비아 외 5인이 40.2%, 자사주를 0.07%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 매출 구성을 보시면 IDC 솔루션이 88.5%, 인터넷 연동 서비스가 11.4%를 차지합니다. 케이아이엔엑스에 대한 뉴스 기사인데요. 케이아이엔엑스 카카오판 클럽하우스 사운드K 출시 소식에 상승. 카카오가 카카오톡과 별도의 음성 사회관계망 서비스를 출시한다는 소식에 케이아이엔엑스 등 관련주가 강세다. 케이아이엔엑스는 중립적 인터넷 연동 서비스를 제공하고 인터넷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등 수혜가 예상된다. 이 회사는 카카오톡의 서버 관리 및 운영을 담당했다는 뉴스입니다. 케이아이엔엑스 디지털 뉴딜 수혜주, 넷플릭스, 아마존 주요 고객사. 리서치 아름은 케이아이엔엑스에 대해 아마존과 넷플릭스 등을 주요 고객사로 둔 데다 정부의 디지털 뉴딜 수혜주로 고성장이 기대된다며 투자 의견 긍정적, 목표 주가 12만원을 제시했다. 동사의 주요 사업 부문은 서버 운영 및 관리, 저장시설을 임대해주는 IDC와 인터넷 가입자 간 데이터 교환을 가능케 하는 IX로 구분할 수 있다며 최근 OTT 산업 고성장 지속으로 고성장이 기대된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최근 동사의 주요 고객사인 넷플릭스는 국내 스튜디오 임대차 계약 체결하며 K컨텐츠 제작에 집중, 트래픽 증가로 수혜가 기대된다고 덧붙였다는 뉴스입니다. 케이아이엔엑스에 대한 재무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아이엔엑스는 12월 결산법인으로 시가총액은 2203억 원, 배당을 하는 종목으로 현재가 기준 시가 배당률은 1.1%, PER는 15.7, ROE는 15.6, 부채 비율은 26%, 유보율은 4371%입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추이인데요. 매출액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매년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액 영업이익 증가율 추이인데요. 20년도 매출액은 9.0% 증가, 영업이익은 7.9%가 증가했습니다. 분기 매출액과 매출액 증가율 추이인데요. 21년 2분기 매출액은 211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0.6% 증가, 전분기 대비 14.1%가 증가했습니다. 분기 영업이익과 영업이익 증가율 추이인데요. 21년 2분기 영업이익은 45억 원으로 전년 동기 및 전분기 대비 변동사항이 없었습니다. 21년 상반기 실적인데요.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13.1%가 증가하였고 영업이익은 변동이 없었으며 당기순이익은 7.0%가 감소하였습니다. 수익성 지표인 영업이익률 추이인데요. 20년도 영업이익률은 25.3%입니다. 수익성 지표인 ROE와 ROA 추이인데요. 20년도 ROE는 15.6%, ROA는 12.7%입니다. 안정성 지표인 부채 비율과 유보율 추이인데요. 20년도 부채 비율은 26%, 유보율은 4371%로 재무적으로는 매우 안전한 기업입니다. 영업활동 현금흐름과 잉여현금흐름 추이인데요. 20년도 영업활동을 통해 273억 원의 현금흐름을 창출하였고 잉여현금흐름은 118억 원입니다. 배당금과 배당수익률 추이인데요. 20년도 배당금은 500원, 배당수익률은 0.7%였습니다. EPS와 주가 추이인데요. 20년도 EPS는 전년 대비 소폭 감소한 반면 주가는 전년 대비 2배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케이아이엔엑스에 대한 월봉 차트인데요. 20년 최고가 99,000원을 찍고 55% 수준 하락한 44,300원입니다. 케이아이엔엑스에 대한 일봉 차트인데요. 지난 5월 최고가 74,700원에서 지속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케이아이엔엑스에 대한 투자 포인트인데요. 3년 연속 실적이 성장한 기업이며 클라우드 서비스 산업의 성장과 함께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입니다. 다만 21년 상반기 실적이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21년 하반기 실적을 보며 투자를 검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아이엔엑스에 대한 모멘텀은 중, 재무 분석도 중, 주가 수준은 중으로 케이아이엔엑스에 대해서는 투자 적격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